2021년도 뱀띠 분들 운세를 한번 볼까 해요.
시끄러울 거예요, 사실. 뱀띠분들은 작년에 악삼재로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었고 작년보다 올이 좀 낫고 올보다 내년이 낫다고 보시면 돼요.
어, 네. 음,
내년에 신축년이기 때문에 삼합이 드는 저기 띠거든, 소가 뱀하고.
네. 네.
그래서 뱀띠분들은 작년보다 올이 낫고 올보다 내년이 나아요.
음,
21살 신사생 뱀띠.
네.
지금 학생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쵸.
학생인 분들 아니면 군대 간 사람도 있을 거고, 저기 전반적으로 학생인 분들이 많아.
네.
이분들은 이제 내가 유학을 간다던가 아니면 유학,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전공 분야를 다른 분야로 바꿔볼까 하는 그런 운기가 많이 들어올 거예요, 내년에는.
네. 음, 네.
그래서 그걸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으면 움직여도 상관은 없어요.
네. 음,
한 번은 더 돌아볼 해라고 봐야 돼, 내년에. 왜냐면 나가면서 이 운기가 뜨기 때문에 아마 21살, 내년에 21살 신사생들은 학생분들, 그리고 또 직장을 일찍 가진 분들, 그분들도 아마 좋은 쪽으로 그런 방향으로 많이 흐를 거예요.
네. 네. 네.
괜찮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32, 이제 33이 되시죠.
32, 33살.
네.
직장보다는 이 집에 대한 이동이 많아요. 내년에는 이제 나가는 삼재니까 집을 이사하시는 분들, 앉은 자리가 뜨는, 저기 이사를 하시는 분들은 방향을 잘 타고 들어가시면 돼요.
네.
대장군방이 있고 삼살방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는 글로 들어가면 안 좋은 방향이거든.
네.
그래서 그 방향만 피하시면 돼요. 물론 나이하고 띠에 따라 방향이 또 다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쵸.
있는데 이제 그거는 직접 오셔가지고 더 상세히 보시고 디테일하게 보시면 되고, 이제 안 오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포괄적으로 그냥 그 해, 한 해 안 좋은 그 방향만 맞춰서 잘 들어가시면 돼요.
이제 44분들.
정사생 뱀띠, 들어오는 거는 참 힘들게 들어오는데 나갈 때도 45살 저기 정사생은 나갈 때 좀 시끄러울 거예요, 사실.
네.
이게 뱀띠라고 다 똑같이진 않다고 말씀드렸죠.
네. 네.
항상 주위 사람들 베풀어 놔야 되고.
네.
그래서 이제 시비가 많을 거고, 괜한 구설 관재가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주위 사람들한테 이제 잘 베풀어 놓으시면은 이제 내가 힘들 때 구설을 안 끼게끔 하는 거, 내 주위한테 잘 해놓는 거, 주위 사람 잘 해놓는 거거든.
그쵸.
그러니까 그것만 지금부터 주위 사람 잘 베풀고 잘 다독거려 놓으세요. 그러면은 이제 구설 관재는 조금 많이 면해질 거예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뱀띠분들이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하면 저도 좋아요.
그렇죠.
좋겠지만 개인마다 다 사주가 그쵸.
틀리죠. 연월도 봐야 되니까.
그쵸. 만약에 구체적으로 조금 더 알고 싶다면은 오는 게 맞겠죠.
그렇죠. 디테일하게 보면.